안녕하세요. 부산 미소담 한의원 덕천점 원장 공신호입니다. 요즘은 한의원에 진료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 담석과 담적을 구분하지 못하는 분들이 거의 없는 편인데, 최근에 유튜브 채널에서 이를 오인하거나 구분하지 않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어제도 내원하신 환자분이 본인은 쓸개를 제거했으니 이제 담적병은 안 걸리는 것 아니냐고 묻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사실 담석과 담적은 병명이 비슷해 보여서 그렇지 전혀 다른 병입니다. 아무런 연관이 없습니다. 심지어 한자로 쓰면 담자도 다른 글자입니다. 담석에서 담자는 쓸개 담자를 사용하고 담적에서 담자는 담담자를 사용합니다. 석자는 돌석, 적자는 쌓일 적자를 사용합니다. 담석, 말 그대로 쓸개에 돌이 생기는 병입니다. 담석증, 담낭결석 이렇게 다르게 부르기도 합니다. 담즙의 구성 성분이 서로 결집해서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지고 이것을 담석이라고 부릅니다. 담석이 담관을 막으면서 소화불량 증상이나 상복부의 불쾌감, 우측 상복부의 극심한 통증, 우측 날개뼈 부위의 통증 같은 증상이 생기는 병입니다. 염증이 생기면 오한이나 발열, 구역감, 구토 같은 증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저도 소화가 안되고 복통이 심하다고 한의원을 찾은 분이 있었는데 말초혈액 검사를 해보니 이상이 발견되어서 초음파 검사를 해보라고 전원한 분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담석증은 혈액검사나 초음파 검사, CT 검사를 통해 이상을 발견할 수 있는 병입니다. 담적은 한의학 병명입니다. 몸속에 독소, 노폐물이 쌓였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검사 장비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손으로 배를 만져보고 굳어진 부위가 없는지 확인을 해서 진단을 합니다. 배를 진찰했을 때 특정 부위가 딱딱하거나 눌렀을 때 불편함이 있다면 담적병의 가능성이 있지요. 현대 한국 의료는 검사를 쉽게 할 수 있으니 다른 원인 때문에 이렇게 굳어진 것은 아닌지 검사를 해봅니다. 혈액검사나 심장이나 상복부 초음파, 위내시경, CT 등 검사를 했음에도 이 부위가 굳어질 만한 그리고 속이 불편할 만한 다른 질환이 없다면, 이럴 땐 예전에는 꾀병이라고 했고 요즘은 신경성, 과민성, 기능성이라고 부르면서 정신과 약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럴 때 담적병이라고 진단합니다. 그래서 담적병은 기능성 질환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담적병의 초기 단계에는 검사를 해도 아무런 이상이 발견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병이 오래되면 점점 위염, 식도염 같은 점막의 염증이 발생하기 시작하고, 더 오래되면 점막이 위축되면서 만성위축성 위염, 더 악화되면 조직 변성이 생기면서 장상피 화생이나 바렛식도 같은 진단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담적병을 소화기 질환과 관련하여 이야기했지만 두통이나 어지럼증, 두근거림, 피부병, 기침병 같은 호흡기 질환 등의 다른 병증 양상으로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담석과 담적, 소화기 관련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점 이외에는 전혀 다른 병입니다. 초음파나 다른 검사를 통해 기질적 병변을 바로 알 수 있는 담석, 기능적 질환이 많기 때문에 검사를 해도 아무런 이상이 없다고 나오는 담적, 완전히 다른 병입니다. 속이 불편하고 답답한데 검사를 해도 원인을 모르겠다거나 신경성이라고 진단을 받는다면 한의원에서 담적병이 아닌지 진찰을 받아보십시오.